안녕하세요 여러분, 개편입니다. 오늘은 3월 20일 현재 낮 4시 반, 비가 오고 있어요. 날씨가 너무 우중충 해가지고 장사가 좀 안되네요. 장사가 안되는 틈을 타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몇 가지 진열하는 노하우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요. 실제 촬영을 해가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따라오세요. 자, 실제로 과자 앞에 섰을 때 고객의 눈높이입니다. 보시면 위쪽 부분은 똑바로 진열을 이렇게 해놨어요. 근데 아래쪽 여기부터는 뒤집어 놨습니다. 자, 왜냐, 고객이 실제 과자 앞에 섰을 때 제품명이 잘 보이게끔 하기 위해서 뒤집어 놓은 거예요. 실제 고객의 눈높이에서. 지금 보시면 여기 요거 하나는 제가 똑바로 놔봤어요. 제품명이 안 보여요. 이렇게. 그래서 뒤집어 놓은 겁니다. 자, 그리고 저온 냉장 쇼케이스예요. 여기는 캔들, 이거를 뚱펫이라 그러죠. 뚱뚱한 캔, 페트병 뭐 이렇게 해가지고 우유나 요런 냉장 커피를 놓으면은 유통기한이 짧기 때문에 손이 많이 가요. 그리고 폐기도 많이 나고. 그래서 요런 TOP, 고티카, 뭐 칸타타, 웰치스 캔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빈 공간을 채운 겁니다. 냉장 커피, 냉장 음료는 대신에 많이 안 시켜요. 마진도 별로 안 좋고 쭉 행사만 쭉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그럼 고객이 딱 섰을 때 여기 커피 왜 이렇게 행사 많이 하지? 되게 싸네. 이런 식으로 유도를 하는 겁니다. 유통기한이 긴 제품으로 위장하는 거죠. 페이크예요, 일종의. 자, 이번에 말씀드릴 부분은 곤도라 위에 메쉬망을 이용해서 추가로 진열 공간을 설치했습니다. 이게 곤도라인 거는 다들 아시죠? 진열대. 자, 보시면 곤도라 뒤쪽에 케이블 타이를 이용해서 메쉬망을 추가로 올린 겁니다. 설치한 거예요. 그래서 충전기랑 이어폰 등등 여러가지, 여기는 이제 자동차 소품들, 문콕 방지 이런 것들. 이쪽에 과자에도 보시면 사탕을 메쉬망에다가 따로 올린 거예요. 이렇게 진열대 위에 메쉬망을 설치해서 이거를 후크라 그래요. 후크. 후크를 따로 사가지고 이렇게 올린 겁니다. 지금 높이가 여기 같은 경우에는 180 정도, 이쪽은 더 높아요. 190 정도. 그래도 팔을 뻗으면 웬만하면 다 닿아요. 여기까지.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이번에는 카운터예요. 카운터 옆에 껌을 손님이 집기 쉽게 이렇게 세워놨어요. 보시면 경사가 깊은 구간은 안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껌을 세워 놓는다는 거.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곤도라 뒷면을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이게 지금 이렇게 망처럼 돼 있죠. 곤도라 뒷면이에요. 원래는 이 곤도라는 지금 여기처럼 뒤를 서로 맞대서 이렇게 맞물리게 보시면 이해 가시죠? 왼쪽하고 오른쪽하고 서로 등대고 있는 거예요. 보통 곤도라 이렇게 해요. 근데 저는 이 반을 쪼갠 거예요. 한쪽을 뺐어요. 빼가지고 뒤를 보시면 이렇게 망처럼 돼 있어요, 뒤가. 그래서 거기로 활용해서 이렇게 후크들을 구입을 해가지고 진열을 이렇게 한 겁니다. 젤리만 일부러 좀 특화되게. 이쪽도 보시면 이쪽은 초콜릿, 여기도 마찬가지로 뒤를 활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뒤를 여기는 안주, 이쪽에 냉장고가 있기 때문에 안주를 뒤에 후크를 이용해서 걸어놨습니다. 이해되시죠? 오늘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오늘은 간략하게 이 정도로 노하우를 공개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